네, 월간 우리 동네 시간입니다. 오늘 음식 이야기 나눌 텐데요. 뭐 가을하면 뭐 천고마비라는 말도 있듯이 살찌는 계절 먹을 게 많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네.
이 계절의 맛있는 이야기는 이분과 또 함께 해야죠. 차해리 셰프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네. <laughs>
네.
네.
아니 가을 이 먹을 거 정말 풍성한 계절 아니겠어요?
네, 너무나 풍성하죠.
음.
뭐 무화과, 삼치, 뭐 연근, 땅콩, 호두, 해삼, 늙은 호박, 꽁치, 서대 이렇게 많은데요.
와.
와.
수확의 계절이 아주 많이 느껴지죠. 네.
그러니까요. 예.
진짜 이렇게 잠깐 들었는데 그 어느 때보다 식재료가 풍성한 느낌입니다.
<laughs>
저는 이 에피타이저가 늘 제일 기대가 되거든요.
네.
오늘은 또 어떤 낭만적인 에피타이저 가지고 오셨나요?
오늘도 기대하셔도 아주 좋은데요.
오.
에피타이저로 드셔도 좋고요. 또 한여름에는 살짝 냉동시키셨다가 거기에 단팥을 올려주시고 그다음에 연유를 살짝 뿌려주신 다음에 드시면 빙수보다도 아주 달콤하게 또 드실 수 있고요.
뭘까요?
샌드위치에 넣으시면 마요네즈 없이도 샌드위치가 완성될 수 있는데요. 고구마하고 단호박, 호두를 이용한 샐러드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오.
네, 재료는 고구마 1개, 단호박 2분의 1개, 그다음에 호두 10알, 휘핑크림 2스푼, 그다음에 소금 약간, 후추 약간만 있으면 되시는데요. 고구마는 깨끗하게 세척하신 후 쪄주시고요. 그다음에 단호박은 씨를 제거하시고 껍질을 벗기지 마시고 아주 살짝만 쪄주신 다음에요. 호두는 끓는 물에 살짝 데쳐주시면 약간 뜨뜨름한 맛이 없어지거든요.
네.
음.
그렇게 해주시고 쪄진 고구마하고 단호박 으깨주시고요. 뜨거운 기운이 살짝 나가게 식혀주신 다음에요. 휘핑크림 2스푼 넣으시고 잘 섞어주신 다음에 소금하고 후추는 식성에 맞게 넣어주시면 되시는데요.
와, 너무 예쁘다.
끝이에요?
네, 서로 같은 듯 다른 고구마하고 단호박의 단맛하고요.
오.
호두의 고소한 맛이 너무도 잘 어울려요.
저렇게 샌드위치를 만들어 놓으니까
어.
네.
일단 색감이 너무너무 예뻐요.
진짜 예쁘네.
그리고 마요네즈가 들어가지 않아서 칼로리도 떨어지지만은 저 단맛이 정말 예술적이에요.
<gasps>
야.
네.
그래요.
아니 계란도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썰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자, 가을 바다로 가보겠습니다. 삼치가 제철이라고 돼 있는데 삼치는 사계절 다 먹는 거 아닌가요?
네. 사계절 다 먹기도 하는데요. 뭐 금어기 빼고는 사실은 다 먹기도 해요. 근데 이제 10월부터 그 다음에 2월까지가 이제 아주 제철인데요.
음.
고등어하고 꽁치, 그다음에 대표적으로 아주 등푸른 생선 중에 하나잖아요.
네.
삼치의 이름이 혹시 세 개인 줄은 알고 계셨을까요?
삼치,
<laughs> 네.
그래요? 아, 그랬어요?
한치, 두치, 세치, 삼치.
<laughs> 그렇게 얘기하실 줄 알았어요, 제가.
아, <laughs> 아니죠?
아니군요.
<laughs> 네,
네.
아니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삼치는 이제 크기하고 무게에 따라서 이름이 조금 달라지는데요. 1kg 미만은 이제 고시라고 하는데 얘는 구이나 튀김용으로 아주 좋으시고요.
음.
1kg가 넘어야지만 이제 삼치라고 얘기를 하고 5kg 이상이 되면 대삼치라고 그렇게 얘기를
대삼치.
네.
불려지는데요. 사실은 회로 먹는 건 저렇게 대삼치 정도가 돼야지 되고요.
음.
삼치 함유된 DHA는 태아의 두뇌 개발에도 아주 도움을 주고요. 노인분들 치매 예방, 기억력 증진, 암 예방에도 아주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삼치는 이로 먹지 않고 혀로 먹는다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인가 했더니요.
네.
10월부터 살에 기름이 차오르기 시작해서 겨우내 부드럽게 담백한 맛을 먹을 수 있다 이렇게 해서 표현된 얘기라고 하더라고요.
아유, 맛있겠네요.
그러니까 뭐 입안에 넣자마자 녹아 사라진다 이런 이야기를 또 표현한 얘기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살살 그냥 녹지요.
네.
그렇게 맛있겠네요.
<laughs> 네.
혀로 이렇게 으깨서 먹는.
네.
아유, 맛있겠네요.
그러니까요. 와, 삼치, 이 신선한 삼치는 어떤 삼치가 신선한 거고 또 특별한 레시피도 공개해 주셔야죠.
아, 그럼요. 살이고 부드러운 누구나 좋아하는 삼치는요. 눌러보았을 때 탄력이 조금 있어야지 되고요.
네. 눌러봐야 돼요.
네, 삼치만큼 부드럽게 눌러지는 거는 사실은 싱싱하지 않은 거거든요. 네,
아.
음.
그다음에 배하고 몸 전체가 단단하고 탄력 있는 것이 좋고, 그다음에 껍질은 아주 광택이 있어야 되고요. 그다음에 그렇게 해서 싱싱한 거 고르시고 나면요. 소금만 솔솔 뿌려서 구우셔도 맛있고요. 요즘에 또 늙은 호박 많이 나오잖아요. 그거 넣고 조림하셔도 아주 맛나고요.
네.
그다음에 아주 부드러워서 생선가스 해서 드시면 굉장히 좋거든요.
음.
오.
그래서 제가 한 입에 쏙 들어갈 수 있는 생선가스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삼치를 깨끗하게 손질하신 후에요. 살만 그냥 이렇게 포를 살짝 뜨세요. 힘드시면은 사실 때 구이용으로 해주세요. 그러면 싹 살만 이렇게 포를 떠주시거든요.
떠주세요. 네.
예, 거기에 소금만 살살 뿌려주시고요.
음.
밀가루하고 달걀, 빵가루 순으로 묻히신 다음에요. 튀겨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소스가 또 빠질 수 없죠.
보통 타르타르 소스 찍어 먹잖아요, 생선가스는.
타르타르 소스보다 더 잘 어울리는 제가 소스 하나 알려드릴 건데요.
오.
마요네즈 2스푼하고 레몬즙 살짝 넣으시고요. 여기에 고추냉이 2분의 1스푼만 넣어주신 다음에 섞어주시면요. 타르타르는 잊어버리실 수 있으실 정도로.
아,
네,
와.
그래요.
그다음에 이제 삼치는 사실은 수분이 많지 않아서 튀겼다가 두셔도 아주 바삭함이 계속 유지가 되기 때문에 느끼하지 않고 담백하게 오랫동안 드실 수 있어요.
음. 아우, 맛있겠네.
저 소스 맛 너무 궁금해요. 우선. <laughs>
그러게요.
반하실 수 있을 거예요. <laughs> 네.
그래요.
맛있겠네요. 해삼 이야기도 좀 해볼게요. 맛과 향 참 독특해서 많은 분들 또 좋아하실 텐데 시장에 가면 사실 뭐 해삼이나 멍게 같은 것도 늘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이것도 제철인 거예요?
늘, 네, 눈에 보이기 때문에 제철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해삼 같은 경우에도 10월부터 시작해서 아주 추운 겨울까지가 사실은 제철이에요.
음.
온난화로 사실은 양이 많이 나오지 않고 제가 시장에 나가봤더니 사이즈도 너무 작기는 하더라고요. 제가 가장 선호하는 식재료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요. 해삼은 구피동물 해삼과에 속하는 해삼류를 총칭해서 부르는 이름이라고 해요.
네.
약효가 인삼과 같고 그다음에 바다의 인삼이란 뜻으로 사실은 해삼이라고 이름을 붙였다고도 하는데요. 해삼은 수심 10m, 그러니까 아주 깊지 않은 데에서 해녀분들이 직접 채취를 하시거든요. 잡히는 것은 사실은 4월이나 5월에 가장 많이 잡히기는 하는데요.
네.
음.
맛은 쫀득하고 하는 맛은 10월이 넘어서야 훨씬 더 맛있고요.
해삼은 사실은 어느 요리에도 너무도 잘 어울리잖아요. 근데 이제 작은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먹기는 조금 나쁘니까 이건 삼겹살 구우실 때 같이 구워서 드시면 아주 좋으시고요.
음. 어.
그다음에 사이즈가 있는 거는 회로 드시거나 아니면 살짝 익히셔서 숙회로 드시면 그 향하고 또 식감을 모두 느끼실 수 있고요.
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기력이 없는 가족들을 위해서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음.
해삼이 많이 나오는 시기에는 1kg에 한 15,000원에서 20,000원 정도밖에 가격이 되지 않거든요. 그럴 때 저는 이제 푸짐하게 사가지고 푹 삶아놨다가 냉동 보관해서 쓰기도 해요.
음.
음.
아.
근데 이제 닭과 영양소가 아주 잘 어울리기 때문에 저는 삼계탕에도 꼭 사용하고 있어요.
와, 해삼 들어간 삼계탕은 처음 들어봤는데
음.
너무 개운하고 맛있어요.
새롭네요.
네.
그리고 아까 삼겹살이랑 구워 드신다고 했는데 구우면 해삼이 조금 질겨지는 그렇지 않나요?
그러게요.
그건 아주 살짝 익히셨을 때고요. 삼겹살처럼 그 삼겹살 기름이 싹 머금으면서 아주 충분하게 익으면 게가 정말 쫀득쫀득하니 이게
아.
어.
건해삼하고 전혀 다른 맛을 느낄 수 있어요.
<gasps> 그래요.
네.
해봐야겠네요.
네. <laughs>
그러니까요.
네.
자, 우리가 해삼은 보통 그 자체로 먹는 경우가 많은데 해삼이 약간 주재료가 되는 그런 요리도 궁금해요.
제가 또 한 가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해삼은 청경채 넣은 볶음 요리 한 가지 제가 해드릴 건데요. 요즘 제철에 막바지인 새우 있잖아요. 새우하고 해삼, 그다음에 청경채 넣은 중식풍의 요리인데요. 재료는 청경채 6송이, 그다음에 깐새우 15마리, 그다음에 해삼 3마리, 통마늘 10개 정도, 그다음에 식용유 2스푼, 굴소스 1스푼, 진간장 1스푼, 맛술 2스푼, 그다음에 참기름만 있으면 재료는 이제 준비가 되는데요.
네.
청경채 같은 경우에 위에 다 이렇게 붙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한 입 한 입 떼시고 좀 크기가 큰 거는 절반으로 나눠주시면 좋으시고요. 해삼은 내장만 제거해 주시고 삶아주시고, 그다음에 새우는 껍질 벗겨서 살짝 데쳐주시고요. 그다음에 마늘은 편으로 썰어주시고요. 그다음에 후라이팬에 식용유 넣으시고 마늘을 먼저 이렇게 달달달 볶아주신 다음에 마늘 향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해삼하고 새우 넣고 다시 볶아주시고요. 여기에 굴소스하고 진간장, 맛술 넣고 살살살 볶다가 청경채에 넣으신 다음에 숨만 죽으면 불 바로 끄시고 참기름 마무리하시면 끝이에요.
음.
네.
아.
간단하네요.
네, 아이들도 되게 좋아하지만 사실은 저 술안주로도 너무 좋아요.
응.
그러네요. 건강한 술안주 느낌도 나고.
네, 맞아요. 네.
이야, 참 고급스러운 요리 레시피 오늘도 하나 또 배워봤습니다. 자, 이제 밭으로 가보겠습니다. 땅콩도 제철이라고요?
네, 땅콩도 제철인데요. 100g에 밥 2공기의 칼로리를 내는 땅콩은요.
와.
대표적으로 아주 고지방하고 그다음에 고단백으로 알려져 있어요.
음.
근데 여기에 13종의 비타민하고 26종의 무기질이 들어있으니까 또 영양도 아주 풍부하죠.
음.
네.
날땅콩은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날땅콩 되게 좋아하는 편에 속하거든요.
보통 날땅콩을 그냥 우리 뭐 안주로 먹거나 뭐 볶아서 그냥 뭐 간식으로 먹는데
볶아서 먹기도 하고.
네.
땅콩 요리가 또 따로 있어요?
네, 맞아요. 날땅콩은 반찬으로 활용도가 사실은 굉장히 높아요.
아, 맞네요.
예, 그래서 땅콩 조림이라든지 아니면 꽈리고추 넣어서 볶는다든지 그다음에 뭐 견과류랑 같이 볶는다든지 멸치볶음이라든지 이런 데 같이 넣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요즘 햅쌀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햅쌀하고 넣은 땅콩밥도 활용하셔도 되게 좋으시고요.
네네. 저렇게.
예, 그다음에 고단백인 만큼 죽으로 활용하셔도 아주 고소하고 맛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저희 어머니도 좀 이렇게 몸이 좀 하다 그러면 땅콩죽 많이 해주셨던 기억이 나는데 갈아가지고 참 맛있더라고요.
네, 네. 네, 저건 볶아서 하시는 게 아니고 날땅콩 쓰시는 게 훨씬 더 맛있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땅콩까지도 알아봤습니다. 연근도 제철이라고 하는데 이 건강 위해서는 뿌리채소 먹으라는 말 참 많이 하잖아요.
네. 아, 그 정답이죠. <laughs> 진흙 속의 보물이라고 불리우는 연근은 10월부터 이제 또 3월까지 또 제철이에요. 체중 감량이나 위장 건강, 그다음에 피로 회복, 면역력 강화, 빈혈 개선, 뭐 당뇨 개선 등에도 아주 효과가 좋고요. 그다음에 풍부한 효능을 가진 만큼 이제 부작용도 사실은 있는데요.
그래요.
과하게 드시거나 하시면 복통이 올 수도 있고 설사, 복부 폐만 이런 것들이 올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소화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될 수 있는 대로 소량만 좀 드셨으면 제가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적당히, 네.
네.
그다음에 연은 사실은 연잎부터 해갖고 연자육, 연뿌리까지 버릴 것이 하나도 없는데요. 연잎의 향이 좀 진하지만 그게 또 매력이어서 보쌈을 삶으실 때 사용하셔도 되게 좋으시고요. 오리처럼 특유의 향이 있는 것들이 있다고 하면 거기에 싸서 삶아서 드시면 그 향도 사실은 없어지고요. 왕의 보약이라 불리우는 연자육은요, 소화불량을 해결해주고 변비에 아주 효과적이라고 하는데요.
연자육이 뭐예요?
지금 보시는 대로 아까 먼저 화면에 나온 연자 안에 초록색이 있었죠. 걔가 이제 갈색으로 변하면 걔를 도토리처럼 까면 지금처럼 보이는 게 하얀 게 나오는데
네.
아.
저게 연자육이거든요.
아.
오징어 잎같이 생겼어요?
그래요.
네, 맞아요. 근데 저게 되게 고소한 맛이 있고요. 쟤는 연잎밥으로도 좋으시고 대추하고 은행동으로 해서 영양밥을 만드셔도 아주 좋으시고요.
네.
복통이 있거나 아니면은 장염이 왔을 때 갈아서 물기 죽으로 쓰셔 드시면 효과도 아주 좋아요.
네.
네.
연근은 얇게 썰어서 한번 데친 후에 사용하시면 갈변이 사실은 없고요. 연근을 말려서 튀겨서 칩으로 이렇게 만들어 드시기도 하고요.
간식으로?
대표적으로는 연근 조림을 또 많이 해서 드시죠.
맞아요.
네.
연근 조림이 또 대표적인 반찬인데 어떻게 만들까요?
요즘 저는 이제 나오는 이제 들깨가루 있잖아요. 걔를 거피를 해서 걔를 이용해서 저는 조림으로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네네.
그거 요리법 소개해 드릴게요. 재료는 연근 2분의 1개, 그다음에 거피 들깨 3스푼, 그다음에 들기름 2스푼, 물 100g 정도만 있으면 되고요.
네.
소금은 아주 약간만 있으시면 되세요.
연근은 껍질 벗기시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신 다음에요. 식초물에 좀 담가두세요. 그럼 갈변 방지가 좀 될 거고요. 끓는 물에 살짝 데쳐주시는데 쌀뜨물에다 데치셔도 아주 좋으세요.
그래요.
예, 그다음에 후라이팬에 들기름 두르고 연근을 살살살살 볶아주신 다음에요. 연근이 들기름이 어느 정도 스며들었다고 하면 물하고 그다음에 이제 들깨를 넣고 저어주시면서 하는데요. 들깨가 들어가면 이제 달라붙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달라붙지 않게 저어주시고 연근이 어느 정도 익으면 소금으로 간을 해서 불을 꺼주시면 아주 끝이에요.
네. 음.
연근의 아삭함하고 들깨의 고소함이 어우러지면서 아주 깊은 맛이 날 수 있어요.
네.
네, 오늘은 정말 이거 다 돌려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아서 오늘도 맛있는 이야기 감사합니다.
<laughs>
음.
차해리 셰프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